매실밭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뽕나무예요. 뽕나무도 지금 열매가 많이 맺혔거든요. 약간 한 10일 정도 있으면 좀 익어가려고 할 것 같은데요. 이거 많이 커졌어. 익으면 맛있겠죠? 아우, 똥 많이 흘렸어. 이거는 쥐똥나무예요. 쥐똥나무 울타리 해놓은 거거든요. 쥐똥나무도 꽃 피려고 이렇게 꽃매좀 했네요. 이렇게 엄나무도 있고, 친정아버지가 저 위에는 선산 있고요. 아래로는 텃밭으로 주말이나 거의 봄부터 가을까지 자주 오셔요. 도시에서 이제 아파트에 사시는데 퇴직하시고 이게 퇴직하신 이후로 선산 만들면서 아래 텃밭을 하시면서 노후 생활을 하고 계세요. 엄마랑 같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여기는 이렇게 텃밭으로 꾸며놓은 거예요. 채소는 여기 오시면은 이제 뜯어가셔서 장만해 가셔서 반찬 쓰시고, 상추도 많이 컸죠? 꽃은 이제 다 지고 있네요. 안에도 매실나무를 많이 심어놔서 제법 많이 따요. 이거는 쑥갓이고요. 쑥갓이 많이 컸네요. 아이고, 꽃 이쁘다. 얘는 뭔가 모르겠네. 이름을 잘 모르겠다. 이거는 방아순 같아요. 방아. 허브향도 나고 깻잎향도 나고. 이거는 들깻잎이죠? 이거는 좀 틀리죠, 모양이? 방아잎 같아요. 자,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야산이다 보니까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는 곳이 있어요. 위에서 골짜기에 이렇게 물이 내려오거든요. 요즘 계속 비가 와서 물이 지금 막 콸콸콸콸 내려오죠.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저거 뭐지? 배관을 잘라서 이렇게 물 깨끗하게 흐르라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샘물을 해놨어요. 옹달샘. 이렇게 오시면 여기서 설거지도 하고 옷 빨래 할 게 있으면 빨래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빨래판도 보이죠? 돌판. 여기서 하시고. 이게 물이 너무 좋아서 한번 볼까요? 속에 물 시원하네. 좋죠. 뭐 검은 거 보이는데 한번 꺼내 볼게요. 뭘 사냐면요. 아이고, 여기는 물이 깨끗해서 이거 가재도 살아요. 민물가재예요. 어우, 다리 물, 어머, 여기 봐. 새끼 났다. 한번 보여줄게. 이거는 조금 큰 가재고, 보여줄게. 이거는 아빠 가재 같아요. 어우, 그죠? 오, 수영. 쫙 벌렸죠? 집게다리에 손가락 물리면 무지 아플 것 같죠? 어우, 파닥파닥. 자, 물 먹고 살고. 차차차차. 아까 건진 거. 자. 오, 용감하게 생겼다. 자, 여기 꼭 애들이 산에 놀러 오면 여름에 얘네들이 친구예요. 놀이 친구. 놀이 친구거든요. 이거는 암놈 가재인 것 같아요. 여기 수염이 좀 작죠? 아까 거 본 거보다. 자, 볼게요. 수염이 작아요. 다리도 작고. 오, <clears throat> 뭐야, 알랐죠? 까서 지금 새끼가 태어났어요. 막, 이거, 아, 내 손가락 물어서 놔뒀다. <laughs> 다음에 여기 또 많아질 거야. 물이 이렇게 계속 써도 계속 흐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옆에는 저희가 표고버섯을 놨어요. 물 여기서 퍼서 이렇게 주면 되니까 좀 전에 제가 물 한번 뿌려줬거든요. 옆에 느티나무 큰 게 있어서 지금 느티나무 하얀 거 보이시죠? 하얀 게 느티나무 꽃씨가 흩날려서 지금 꼭 눈이 온 것처럼 꽃씨예요. 이게 하얀 꽃씨. 저번 주에 많이 날리더니 다 이제 꽃씨가 다 떨어졌나 봐요. 오, 느티나무 꽃씨가 겁나게 많네.
아니, 여기는 완전히 뭐 차도 안 다니고 조용한 숲속인데 지금 내치기 풀 깎는 소리 때문에 좀 약간 시끄럽네요. 청매실은 가지가 막 한없이 뻗어요. 많이 늦죠. 가지 뻗어서도 막 매실이 많이 많이 열었어요. 홍매실이고요. 홍매실도 많이. 색깔 이쁘다. 살짝 익어갔어. 너무 이뻐요. 이거는 도라지랍니다. 도라지. 도라지가 많이 컸네요. 많이 컸어요. 돌나물 잔디밭 같으시죠? 아이고, 이쁘라. 매실나무가 죽었어.
오늘 부모님도 안 계신 여기 야산 밭에 와서 남편 내치우기 하는 동안에 시간이 나서 둘러봤는데요. 양옆으로 매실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요. 올해 잘 키워져서 한 6월 15일경에 조금 늦게 따거든요. 매실을 늦게 따야 좋아요. 매실청을 담으면 구연산도 많이 나오고 일찍 딴 것보다 양이 많이 나오거든요. 맛도 좋고. 그래서 한 15일경에 딸 거예요. 그때쯤 한 10일쯤 넘어서 한번 상태 보고 많이 따면 판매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다음에 또 영상 올릴 때 보시고 매실 보고 구입해보고 싶으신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한번 팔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 하늘 보세요. 너무 깨끗하죠? 오늘 숲속에서 힐링하고 돌아갑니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